차원이 다른 방송 풍수명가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지갑의 관리에 대하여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갑은 이 돈을 관리하는 것이고 지갑의 관리는 재물과 상당한 연관성을 갖고 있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므로 평소 지갑을 어떻게 관리하고 있느냐 하는 것은 돈을 불러들일 수 있는 여건과 연관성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지갑을 관리하는 가장 방법 중에서 가장 먼저 지갑의 종류에 있어서 장지갑도 있고 접히는 지갑이 있습니다. 접히는 지갑은 작고 간단하기 때문에 많이 애용합니다만 사실상 재물운을 부르기 위해서는 가급적 반지갑은 쓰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장지갑이 가장 좋다 하는 것을 아시고 특히 돈을 많이 이렇게 취급하시는 분들은 반지갑을 사용하지 않는 것이 굉장히 좋은 방법이다 하는 것을 말씀드립니다. 두 번째는 그 지갑 안에 가족 사진을 넣고 다니는 것이 좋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족 사진을 넣고 다닙니다만 거기에 대한 별도의 어떤 생각을 갖고 있지는 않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 가족 사진은 지갑에 좋은 기운을 불러오는 그런 역할을 하고, 또 그것이 결국은 재물운을 끌어들이는 돈도 좋은 기운을 갖고 있는 곳으로 몰려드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가족 사진을 밝고 좋은 가족 사진을 넣고 다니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세 번째로는 이 부적을 지갑에 넣고 다니는 사람들이 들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부적을 한 번 넣으면은 그냥 삭아서 닳아서 없어질 정도로 넣고 다니는 분들이 있는데 이것은 절대 좋지 못합니다. 부적이라는 것은 가급적 단기간에 넣고 다니다가 그대로 소각하는 것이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런 모든 비방이라는 것은 반드시 시한적인 그런 기운이 있고 또 오랫동안 유지되기는 어려운 것입니다. 그래서 그때그때 필요할 때 잠시 넣는 것은 몰라도 오랫동안 넣고 다니는 것은 오히려 좋은 기운을 멀리하는, 나쁜 기운을 불러들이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부적을 절대 오래 넣고 다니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네 번째로 이 돈을 지갑에 넣고 다니는 그 방법이 사람마다 각기 다릅니다. 돈을 항상 깔끔하게 펴서 순서대로 정리해서 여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그냥 손에 잡히는 대로 아무렇게 넣고 다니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돈도 좋은 기운을 찾아서 들어온다는 그런 원리를 생각하면 돈을 항상 정리해서 또 순서대로 작은 돈은 위로 넣고 큰 돈은 밑으로 넣어서 그렇게 정리해서 넣고 다니는 것이 결국 돈의 기운을 좋게 할 수 있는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 현금을 지갑에 너무 많이 넣고 다니시는 분들이 있는데, 결국 이것은 너무 많은 돈을 지갑에 넣고 다니면은 돈도 차면은 흘러나가야 하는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 너무 적어도 좋지 않지만 어느 정도 돈이 적당한 것이고, 너무 많은 돈은 오히려 재물이 빠져나갈 수 있는 그러한 기운을 불러올 수 있으므로 많은 돈을 갖고 다니는 것은 좋지 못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다섯 번째로 다른 사람들에게서 받은 명함을 자기 지갑에 넣고 다니는 사람들이 들어 있습니다. 무의식적으로 한번 명함을 받으면은 그 지갑 속에 넣어둔 상태로 그대로 이렇게 아무 생각 없이 다니시는 분들이 많고, 또 필요할 때 그것을 찾아서 이렇게 하는 분들이 있는데, 그것은 현대인들에게 아주 옳지 못한 방법입니다. 지갑 명함을 받았을 때는 그 명함에 필요한 것은 휴대폰에 저장을 하고 그 명함은 다른 곳에 별도로 보관하는 것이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절대로 자신의 그 명함을 제외한 다른 사람의 명함을 지갑에 넣고 다니는 것은 좋지 못한 방법이다 하는 것을 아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이 돈을 주고받다 보면은 동전이 발생합니다. 이 동전을 버릴 수도 없고 하니까 그 동전을 지갑에 넣고 다니는 사람들이 가끔 있습니다. 이 동전은 이 소리가 나기 때문에 그 호주머니에 넣어도 소리가 나고 또 지갑에 넣어도 소리가 나기 쉽습니다. 그래서 그 동전을 그 지갑에 넣어야 될 때는 그 소리가 나지 않도록 해서 넣어야 합니다. 이 소리가 난다는 것은 복을 쫓는 하나의 방법입니다. 특히 재물에 있어서 재물운은 소리가 나면은 재물운은 도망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재물은 소리 없이 좋은 기운을 빨아들이는 형태로 재물운이 들어오는 그런 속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소리를 내고 특히 쇠소리는 재물을 쫓는 그런 원리를 갖고 있습니다. 특히 재물뿐이 아니고 이 소리를 낸다는 것은 무언가를 쫓아내는 하나의 원리라고 보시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특히 지갑 안에서 소리가 난다는 것은 돈을 부르는 것이 아니라 돈을 쫓아내는 하나의 원인이 된다 하는 것을 아시고 지갑에는 소리가 나지 않도록 관리를 해야 된다 하는 것이 지갑을 관리하는 하나의 좋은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갑을 쓰지 않는 분들도 있습니다만 지갑을 쓰지 않는 것보다는 지갑을 사용하는 것이 훨씬 더 재물운을 높이는 방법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갑을 갖고 있지 않으신 분들도 돈은 함부로 아무렇게나 호주머니에 넣고 다니시지 마시고 돈을 차곡차곡 고이 접어서 손수건에 싼다든지 하는 방법으로 지갑이 없을 때는 가지고 다니시는 것이 돈을 잘 관리하는 방법, 또 돈을 부르는 그러한 원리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